모든 공간 넓게 나왔고요. 고급스러운 인테리어가 돋보이는 집입니다. 안녕하세요. 내집장만티비입니다. 부천시 송내동에 분양 중인 신축 아파트 소개해드릴게요. 방 세 개, 욕실 두 개, 삼십이 평급 사이즈로 정남향 밝은 채광의 집입니다. 일 층 자주식 주차장은 세대당 백 퍼센트 주차를 제공하는데요. 일 호, 이 호 라인과 삼 호 라인이 분리되어 엘리베이터 이용도 분산시켰습니다. 내진 설계 시공으로 안전성도 지켰고요. 층간소음 방지 시공으로 소음 차단성도 확보했는데요. 앞뒤로 막히지 않아 통풍 환기까지 잘 되는 위치입니다. 일 호선 중동역이 도보 팔 분, 서울 외곽순환고속도로와 경인로, 송내 아이씨가 가까워 인근 도시로의 이동이 용이합니다. 초중고 학교들도 여덟 곳이나 밀집된 만큼 유해시설이나 기피시설이 없는 곳입니다. 분양가는 사억 원대 중반이고요. 잔여 세대 두 세대 남아있습니다. 송내동에서 집 찾고 계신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. 다음 시간에도 좋은 집으로 만나뵐게요. 감사합니다.